그 독해 푸는 것들을 보면 이제 그 대충 자주 오시는 분들이니까 보면 이게 속도감을 제가 느끼거든요. 아, 이분은 속도가 조금 빨라지고 있구나, 아니면 느려지고 있구나, 이런 게 보이거든요. 근데 느려지는 건 뭐냐면 제가 뭐 복습하고 외부 지문을 매일매일 한 개씩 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고편 하나, 흐름편 하나를 해야 되는데 이거 하루 이틀 막 빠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감각이 금방 떨어집니다. 우리가 계단 올라갈 때 되게 힘들잖아요. 예? 근데 자유낙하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훨씬 더 빨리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하루하루 매일매일 그거 하는 게 그게 되게 무서워요. 근데 하루는 괜찮겠지. 이게 되게 위험해요. 그러니까 꾸준히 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감각이 굉장히 날카롭게 이제 유지가 되는 겁니다. 자, 일단 마지막 문장 보시면, 자, 일단 마지막 문장이 지금 it is that이 왔잖아요. 이건 뭐다? It that 강조입니다. 이 독해도 질문을 좀 많이 받았던 독해거든요. 그러면 바로 빈칸이랍니다. It that 강조 주제죠. 근데 뭐 하는 게? 자, opens our hearts. 우리 마음을 뭐다 열어주는 게 바로 빈칸이래요, 지금. 됐어요? 그럼 일단 빈칸에 대한 정보는 지금 없습니다. 그죠? 그럼 첫 문장이 뭐다? 소재 확인. 자, 그가 죽어갈 때, 자, 그 동시대의 불교 어떤 스승입니다. 자, 일단은 뭐냐면 전문가의 의견이겠죠. 그럼 이분께서 뭐냐면 놀랄만한 책을 썼대요. 다음과 같이 불리는. 자, Returning to Silence. 그래서 침묵으로 돌아가는 이라는 어떤 제목의 책을 쓰셨답니다. 그럼 이 책에서 주는 교훈이 주제겠죠. 맞아요? 그러면 밑에서 두 번째를 보는데, 자, 우리가 자, forget, 잊어버린답니다. 자, 대시 두 개 빼셔도 괜찮아요. 자, 강조하면서 지금 뭐냐면 how easily we forget, 우리가 얼마나 쉽게 잊는지 이 말이에요. 근데 뭘 잊게 되냐면 that 나왔죠. 자, 명사절 that입니다. 그럼 우리가 뭘 잊어버리냐면 사랑과 자, 그 다음에 상실이라는 것이 자, 친밀한 동반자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네요. 됐죠? 자, 이제부터 지금 콤마 that 나왔으니까 열겁니다. 알겠죠? 같은 맥락이에요. 그러면 소재는 뭐냐면 사랑과 손실, 상실 뭐 이런 것들이 뭐다? 친숙한 동반자라는 얘기래요. 같이 붙어 다닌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that이기 때문에 여기서 같은 맥락이 이어질 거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뭐다? 사랑하는데 진짜 꽃을 사랑한대요. 이래요? 그것도 뭐다? 굉장히 많이 뭐보다? 그냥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꽃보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앞에서 지금 love라는 사랑이라는 개념 나왔는데 실질적인 이 살아있는 이 꽃은 시들어서 죽잖아요. 그러면 loss라는 개념을 지금 포함하고 있죠. 근데 plastic one은 뭐다? loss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지금. 맞아요? 그러니까 loss가 있으니까 love 하는 겁니다, 지금. 됐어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사랑하는데 뭘 사랑하냐면 The castle twilight. 그래서 황혼역에 황혼빛이 쭉 비치는 이걸 사랑한대요. 근데 어디 비쳐요 지금? 산자락에 비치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게 이제 얘가 뭐냐면 lasting only a moment 이게 나왔죠. 그래서 잠깐 동안 지속되는 나왔죠. 그럼 상실의 개념이 또 들어가 있죠. 그러면 주제는 사랑과 뭐다? 상실입니다. 됐어요? 그러면 지금 빈칸에 지금 보시면은 우리의 마음을 열어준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사랑이에요? 아니면은 상실이에요? 자, 어떤 남자가 여자한테 대시했어요? 그러면 받아준다라는 걸 우리는 뭐다? 마음을 열었다 그러죠. 그러면 마음을 연 거는 사랑이에요? 상실이에요? 사랑이잖아요. 그럼 얘가 말하는 거는 사랑입니다. 그럼 뭐 남았어요 이제? 상실 남았죠? 그럼 빈칸에는 뭐다? 뭐 죽음, 상실 이게 들어간 거예요. 얘랑 동일한 말을 찾으셔야 돼요. 몇 번이에요? 1번이죠. 뭔가 연약함, 취약함, 건드리면 막 부서지는 거 이런 거야. 그죠?